시장이 빌빌대고 있는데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약간씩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관점에서 일단 이거는 멈칫 된다라고 생각하는 종목 일단 일단 멈칫 시장을 지금 어제 나한테는 이제 나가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되는데 썩적이 나가버리는 거거든요.
지금 오전 열한 시 사십팔 분 현재 어, 주가가 시간이 지날수록 양봉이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죠. 거래량 추이를 보면은 전일보다 어, 더 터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세력이 관리하고 있다라는 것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걸 일단 이런 종목 일단 말씀드리고 이런 찍어놓고 다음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나오는 다음에 주가는 형태로 한 방에 같이 갔습니다.
일전에 이제 그 강원에너지가 상승을 하게 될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어, 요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어, 사실 산업용 보일러, 열 교환기 뭐 이런 거 만드는 회사거든요.
또 일단 앞에 흐름을 어디가 이런 형태로 전략 어, 나가시기 오늘도 또 이슈까지 묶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상태도 굉장히 안 좋은 상태인데 지금 이십구, 육십팔까지 이런 스타트 지역에서는 이 네 개 종목이 상승 종목이 다 상승
그러니까 우리가 고온 고압 그 설비 제작 요런 곳을 하는 거예요. 우리 이제 산업용 보일러 알지 않습니까?
전일에서 이제 계속해서 종목이죠.
뭐 요런 거 하는 회사인데, 요 기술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SMR 핵심 부품 역량을 갖췄다.
이렇게 계속해서 우량주들 강원리서치 오늘 지금 바닥 보면서 가장 저가주인 그래서 이런 종목 주들이 차근차근 따라오던데 아래쪽에 두 카드 따라에 된다는 거.
우리가 이제 이게 중요하잖아요. 원전 하면은 어, SMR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는 산업용 보일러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 원전 테마에 그렇게 막 엮이지도 않아요.
자, 그래서 들어오고 있어요. 자, 지금 모든 종목은 세 종목 이렇게 빠져나간 종목 비교해서 보면 지금 세 종목 계속해서 일단 스타트에서 나갔죠?
엄밀하게 보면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그 원전 테마는 아니라 우리 기술이라든지 뭐 비에이치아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엮이지가 않아요.
이렇게 스타트에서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되는 종목인지 그 종목부터 빠져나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다 찾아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한전기술, 한전산업.
자, 지금 같은 때는 이 전문가들의 도움이 가장 절실한 종목이 들어오시네.
근데 이제 요 기술이 에,
그래, 오르고 최고 전문가들이 이 낮게 떨어졌을 때 또 기회죠.
그러니까 요 고온 원 가스 가스로용 원자로 같은 경우가 이제 SMR, 어, 에스엠, 이 그쪽 원자로 중에서도 이제 고온 가스를 투입해서 하는 원자로, 어, 이쪽에 이 SMR 쪽에는 어, 이런 이제 내열, 내입, 예, 용접 뭐 이런 쪽이 이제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매수 기회가 위기라 위기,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는 이 단어죠. 위험이 기회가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들어오셔서 전략적인 도움 받으시고 위기를 기회로 어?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강원에너지가. 그 이제 원전 공급망 지금 저쪽에 미국에서도 지금 에스엠알만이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원전을 계속 이천오십 년까지 지금의 네 배까지 이제 늘리겠다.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관세 협상하면서 보면은 우리나라가 어, 주로 이제 조선이죠. 어, 조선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조선 외에도 사실 원전이라든지 에, 방산 이런 쪽도 이제 에, 좀 어, 협력을 좀 해 나가는 그런 그 형태들. 그래서 원전도 사실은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에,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좀 강원에너지라든지 이런 쪽에 강시를 좀 에, 이끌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산업용 에너지 설비를 산업용 보일러 뭐 이런 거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얘들이 이제 강원에너지가 이제 에스엠알이 이제 가장 큰 모멘텀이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소 연료를 기반으로 한 어 이차 전지 이쪽도 지금 진출 중입니다. 수소 연료 전지. 그래서 어 과거에 이제 강원에너지 하면 사람들이 별로 관심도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볼만한 종목도 아니고 크게. 예, 그래 이제 테마에 또 엮여도 뭐 잠깐 반짝 올라왔다가 그냥 다 죽어버리고 뭐 그런 것이 비일비재했거든. 주가가 그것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제 요때는 이제 원전 모멘텀에 의해서 이제 한번 부각이 된 거 빼놓고는 아예 도통 뭐 주가가 움직인 <laughs> 종목이 아니지 않습니까? 한번 보세요. 그죠? 요때 딱 한번 움직인 거 빼놓고는. 어, 그게 이제 요때 움직인 이후에 거의 일 년, 아, 이 년간 조정을 받았고, 어, 조정 이후에 이제 반등을 치고 있는 거라고. 강원에너지. 그러니까 이제 회사 자체는 그래도 돌아가요. 어, 그리고 이제 아마 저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어, 저게 이제 이 규모를 한번 봐봐요. 어, 매출액이 원래 칠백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천삼백구십이억으로 급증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도 어, 일부 반영이 되었는데, 어, 그때 이제 모종의 에, 시설 투자에 따른, 어, 형태가 있었든지, 에, 대규모 이제 공급 계약이 어쨌든 있었던 거죠. 캐파 증설에 따른 대규모 공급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이 있었다는 얘기야, 저게. 그리고 지금 올해도 보면 오백삼십육억이니까 이 구조가 어, 고착이 됐다는 거거든. 결국에는 어, 그 당시에 없던 매출의 신성장, 어, 동력이 확보됐던지, 아니면 대규모 그때 이제 워낙에 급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규모 거래가 터질 만큼 공급 계약이 대규모로 나왔던지, 요 둘 중에 하나가 분명히 있었을 거란 얘기죠. 어, 그래 이제 주가가, 어, 날라쳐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 한전기술이라든지 이게 한번 보자고, 어, 요런 것들 보자고. 어, 한전산업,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천이십삼 년에 크게 안 움직였죠. 그렇다는 것은 원전 쪽이 아니고, 어, 이 회사만의 뭐가 있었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해서 그걸 뭐 굳이 들춰볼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에, 회사가 turnaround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어, 주가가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을 시도하는 것이죠. 요번에 올라오다가 보면은 어, 만 오천 원에 안착을 못하고 이제 빌빌대고 거기서 이제 맞고 조정을 좀 받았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이제 주봉 자리를 보더라도, 어, 주봉 자리를 보더라도 바로 그 만 오천 원 부근이 또 여기 딱 저항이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요걸 뚫게 되면은 추세적으로 더 올라갈 것이 딱 나와 있죠. 어떤 식으로? 자, 요런 추세 자리를 돌파를 하게 돼서 요 만 오천 원을 뚫게 되면 저항이 별로 없어요. 이만 천 원대, 이만 원 초반까지 저항이 별로 없어요. 어, 요 자리에 보면 지금 요 자리가 요 자리가 이제 저항이 이제 좀 됐던 자리잖아요. 그 자리가 이제 이만 이천 원 부근이라고. 어, 그러고 이제 뭐 물론 이제 이만 원 자리가 이제 중간에 이제 저 마디 자리가 하나 있으니까 이만 원을 잡, 먼저 잡는 게 맞겠죠. 어, 그렇게 이제 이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요 범주까지 예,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거든, 저게. 음? 수급도 한번 살펴보자고. 지금 외국인 기관 투자들이 그렇게 막 매매를 안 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일단 실적이 증명을 해주면서 어, 좀 안도감이 첫째는 있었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일 분기 실적이 좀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워낙에 저 사실 올해 들어와갖고 그 개별주 시장이 좋았지 않습니까? 아, 주식시장이 이제 예, 좋았어요. 계엄 이후에 이제 올해 기대 심리 아주 좀 좋았는데 계속 빠졌잖아요. 근데 요 상승의 동인이 SMR 쪽에 있었다라는 거 보면, 어, 보면이 아니라 에스엠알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에스엠알하고 이제 이차 전지도 좀 연관이 돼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열 교환기 산업용 보일러 뭐 이런 쪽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SMR, 그 다음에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수소 연료전지, 에, 수소 연료전지, 이차 전지, 에, 뭐 이런 쪽으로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미래형 에너지 사업으로 좀 많이 탈바꿈이 돼 있다. 그래서 이런 이제 성장성이, 아니 에스엠알이라든지 수소 연료전지 이런 것은 미래 성장 산업이라는 건 다 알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업황이 이제 좀 바닥 짚고 살아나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 종목도 특이사항이 없는 이상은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 거예요. 대신에 이제 그 주가가 이제 꽤나 올랐기 때문에 변동성은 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이것은 그대로 이제 보유를 해서 어 가져가는 전략이다, 이렇게 봐요. 여기서 이 만 오천 원 여기 맞고 쌍봉 맞고 떨어질 수 있느냐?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내가 볼 때. 대신 이제 안착을 해버려야 된다라는 것은 뭐냐면, 안착을 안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조금 요렇게 이 자체가 하나의 그, 어, 만 삼천 원에서 그러니까 만 오천 원, 어, 요런 자리가 하나의 이제 박스권처럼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점점 요, 요런 식으로 이제 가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죠? 고점 저점이 낮아지면서 쌍봉 안착이 안 되면 요렇게 가버릴 수가 있어서 그러지 전체 무드는 가는 자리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실적도 어, 양호해지고 있지만 어, 미래형 산업의 에, 탈바꿈이 잘 되고 있는 회사다. 요렇게 이제 구도를 잡으면 되는 거라. 그래서 현재 자리는 어, 당연히 보유죠. 당연히 보유를 하시고, 어, 어제 거래량이 좀 터지고 윗꼬리 달았잖아요. 어, 어, 신규로 매수해도 됩니다. 아, 이런 경우는 신규로 매수해도 돼요. 어, 어, 요게 이제 거래량이 이제 터져야지 사실은 이렇게 쭉 오늘 만 오천 원 뭐 요 돌파로 올라가거나 이러는데, 이 거래량이 조금 적기 때문에 요 어제, 어제 고가 부근으로 와도 거기서 이제 매물 소화하면서 이렇게 이제 움직일 거예요. 근데 매수해도 되는 자리라는 거 요렇게 보시면 돼요. 어, 그러고 이제 뭐 신규로 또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 또 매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오르고 채팅 앱을 잘 활용해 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는 이제 진짜 잘한다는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주식이 이제 잘한다 해도 장세가 또, 어, 안 도와주거나, 아, 뭐 오늘처럼 이제 급락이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추세 하락장이거나 또 내지는 어, 전문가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좀 안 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 주식 경력이 오르고 채팅앱에서 활동하는 저, 전문가들은 이십사 명이나 있는데 최소 십여 년에서 많게는 사십 몇 년까지 이렇게 주식 경력이 있다 보니까 어, 내공들이 대단해요. 그 전문가들이 직접 고른 종목을 매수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뽑아주고 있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이라고. 그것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백 퍼센트 무료인데 그것을 안 들어보고 있는 것은 무슨 사유입니까? 그거 말도 안 되는 거죠.
다른데 어설픈 데 들어가가지고 자꾸 쥐어 터지지 말고 어, 하나를 하더라도 똑바른 걸 해라 이거죠. 똑바른 데 가서 제대로 된 수익을 낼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것을 해결해 주는 곳이 오르고 채팅앱인데, 이 오르고 채팅앱은 갑자기 뭐 오르고 채팅앱을 뭐 선전하냐 광고하냐 그게 아니고 이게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오르고 로고하고 천재투자 로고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 여러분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믿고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해서 거금을 투자해서 이 어플 하나 만드는데 돈 많이 들어가, 유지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그 요걸 다 만들어야 여러분들의 공짜로 다 아, 줘버리는 거예요. 백 퍼센트 무료로. 그럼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하고 앱 다운로드 하면은 여러분들 앱 다운로드 한 다음에 간단하게 이제 무료 회원 가입할 거 아니냐고. 무료 회원 가입해서 로그인 하셔가지고 어, 로그인 해야 이제 무료방 입장이 되니까 로그인 상태에서 오르고 무료방 하단에 보면 공개 채팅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바로 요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그 클릭을 해보면 이 천재투자 무료 종목 추천방부터 트라베스트, 코끼리 아저씨 무료방, 어, 윤석 코인, 이 코인도 있죠. 코인도 두 명이나 있어요. 이십사 명에는 최유석 대표 무료방, 김민균 대표 무료방, 주식왕제 무료방, 차트마스터 무료 해가지고 스크롤 내려보면 쭉 있어요. 이 전문가들 다 공짜로 입장이 되는 겁니다. 제목 누르면 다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또 투자 성향도 간단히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하고 조금 매칭이 잘 되겠다. 그런 사람 우선순위를 두고 입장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도 많이 활용합니다. 아, 전체적으로 일단 다 들어오는 거지 뭐. 어, 그러고 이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거 나하고 이제 너무 성향이 안 맞다 그러면 빠져나가면 되고, 어, 어, 웬만치 맞는다 그러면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전문가들이 추천주를 쭉 보는 겁니다. 근데 추천주가 분명히 겹치는 종목이 있어요. 하루에 진짜 뭐, 어, 시장 주도주로 대장주로 부각될 종목들은 뭐 서너 명이 동시에 추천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런 종목은 여지없이 급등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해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 불문하고 이제 어떻게 해서 내가 수익을 낼 것이냐의 문제 아닙니까? 그래서 그것은 이제 예, 여러분들 편의로 하는 것이고, 어, 중요한 것은 오르고 무료방의 입장에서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요게 다 공짜로 퍼주는 것은 천재투자TV 구독자 늘리려고 저희가 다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자에도 같이 해서, 어, 수익을 많이 보면 되죠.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 되고 주식이 하락장을 삐집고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들이 센 종목이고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에요. 에, 그리고 이제 장세가 약간 오늘처럼 이렇게 확 조정받을 때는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을 주로 매매하는 게죠. 세력이 없으면 관리가 잘 안 돼요. 지수가 빠지면 빠진 대로 빠져버리고, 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 관리형 종목을 주로 잡아주는 게 좋다. 트레이딩 하더라도 그런 놈이 좋다.
그러다 마음 씌면 그대로 올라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아, 입장하시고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